뭐 이거 이거 웨이브 보이세요? 웨이브. 네, 여러분들 하나 팁을 알려드릴까요? 여러분들 클럽 가실 거잖아. 여러분들 분명히 클럽을 가실 거잖아요. 그쵸? 나, 나한테 거짓말하고 갈 거잖아. 그러면 웨이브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요, 제가? 웨이브를 보통 사람처럼 하면 안 돼. 우리는 그래도 명색이 춤을 잘 춘 사람이잖아. 어, 춤을 그래도 안무가였던, 춤을 췄던 사람이기 때문에 음, 여러분들한테 웨이브 하는 방법을 캠방 킨 김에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, 가면 안 되겠지만 음, 한번 보여드릴까요? 봐봐요. 어깨를 한쪽은 이렇게 앞으로 돌려요. 이렇게. 음. 그리고 이제 반대쪽도 이렇게 앞으로 돌리죠. 어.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렇게 웨- 웨이브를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웨이브를 어 이렇게 하잖아요. 보이세요, 지금 웨이브 하는 거? <laughs> 이렇게 보이세요? 웨이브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이거와 이거 이거 지금 기억하세요? 이거랑 똑같아요. 이 이쪽 오른쪽도 이렇게 앞으로 돌리세요. 음, 앞으로 돌리는 거야. 아까는 같이 돌렸잖아요. 그 다음에 이 반대쪽은 뒤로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 뒤로. 어, 한쪽은 앞으로, 이렇게 앞으로, 한쪽은 뒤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음. 그러면 이 두 개를 동시에 하면 이게 됩니다. 이게 더 멋있죠. 이게 바로 역 웨이브라는 거예요. 어, 이게. 그러면은 탁, 탁 웨이브 이거보다 탁, 탁 웨이브 이게 더 멋있죠. 예, 이겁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어렵죠. 어렵습니다. 네, 연습하셔야 돼요. 음, 역으로 해야 돼요. 역. 한쪽을 반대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음, 별거 아닌데 이거 하나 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난리 납니다. 네, 뼈, 뼈로로.